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산림청에서 산지 전용 통합정보 시스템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동안 산지 전용을 하기 위해서는 임업인 민원들께서 직접 관공서를 방문해서 거기서 서류를 작성하고 민원을 접수시켰습니다. 그것을 이제 산림청에서 임업인들을 위해 또 민원인들을 위해서 새로운 제도를 도입함을 위해서 앞으로는 산지 전용 인허가를 이제 온라인으로 바로 접수하고 신청하고 또 확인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편리한 제도를 산림청에서 도입했네요. 시행은 2022년 7월 5일부터 시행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청 자료를 토대로 해서 그러한 세부적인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집을 지으려면 산지 전용을 해야 하는데 어디서 어떻게 하는 건지 이렇게 문의를 하면은 바로 산지 전용 통합 시스템으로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산림청에서 홍보 자료를 이용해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자, 2022년 7월 5일부터 산지 전용 업무 처리 방식이 확 바뀝니다. 그동안 산지 전용 인허가 업무를 위해서 직접 시군구를 민원실을 찾아다니시라고 힘드셨죠. 이렇게 산림청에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네요. 그래서 직접 찾아가 했던 민원 업무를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이렇게 접수했습니다. 산지 전용 통합정보 시스템 검색어로 넣으시면 바로 나옵니다. 전화번호는 이렇게 있고요. 자, 온라인으로 확 바뀌면 더 편리해집니다. 어떤 것이 민원 신청이 간편해지겠죠. 전국 어디서나 방문 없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처리 현황은 실시간으로 진행 현황을 홈페이지와 문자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고요. 산지 전용에 관한 모든 업무를 한자리에서 산지 전용, 산지 일시사용, 복구 준공, 토사, 토석까지 민원 일체 처리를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의제협의 민원도 한 곳에서 이제 각각 따로 관리하던 의제협의 민원도 산지 전용은 한 곳에서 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하게 됩니다. 아주 편리해졌죠. 그래서 이번에 그 산림청에서 아주 좋은 그런 시스템을 개발한 것 같아요. 앞으로 많이 편리해지겠습니다. 자, 산지 전용 통합정보 시스템이란 전국 지자체와 지방산림청 등 산지관리기관에서 접수하던 산지 전용 업무를 온라인으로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2022년 하반기 전국 서비스를 앞두고 있죠. 아까 7월 5일부터 시행한다 그랬죠.
산지 전용 민원 포탈입니다. 산지관리법 시행규칙 제1조 3에 의해서 산지 전용, 산지 일시사용, 토석 채취에 관한 모든 민원은 산지 전용 통합 시스템을 통해 신청 신고하셔야 됩니다. 우리 임원들께서는 많이 편리해졌습니다. 그죠? 사실 그 산림을 경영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산지 일시사용 신고, 또 산지 전용 이런 사항들이 많이 발생이 되죠. 앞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산지 전용 시스템 이용 가능 민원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임원들이 많이 쓰시는 산지 일시사용 인허가, 또 산지 전용 인허가, 복구 및 준공 민원관리, 불법 전용 산지 관리, 통계관리, 토석 인허가, 채석단지 신고, 대체 산림자원 조성비 관리, 이런 것들을 이 산지 전용 정보 시스템에서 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그 산지 정보 통합 정보 시스템에서 언제부터 이용할 수 있나요? 앞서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원래 2022년 7월 5일부터 가능합니다. 전국 모든 산지 관리기관의 산지 전용 관련 업무를 온라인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국 지자체 및 지방산림청, 국유림관리소 등에서 모든 것이 시스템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일사천리로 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산지 전용 시스템에서 건강기 있으면은 여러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1644-0672로 문의하시면 아주 그 산림청 고객센터, 콜센터에서 친절하고 상세하게 가르쳐 줄 것입니다. 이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산지 전용 인허가 업무는 이제부터 온라인으로 가능한데요. 앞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올 2022년 7월 5일부터 시행 예정으로 있는 산지 전용 통합정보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는 이러한 것을 잘 준비하셔서 앞으로는 직접 관공서를 방문하는 일 없이 이런 온라인으로 접수와 신청과 그다음에 처리와 확인까지 다 가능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이것을 잘 숙지하셔서 우리 임원들께서 또 민원들께서 잘 활용하셔서 성공적인 산림 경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